어르신, 살아오신 세월 속에 얼마나 많은 무게를 짊어지고 여기까지 오셨습니까? 이제는 잠시 내려놓으셔도 됩니다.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살아오신 세월 속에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 살아오셨고 지금 이대로도 아름다운 존재이십니다. 오늘 이 시간 당신의 마음에 잔잔한 위로와 따뜻한 동행이 되어드리고자 합니다. 일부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연습. 일 점 일 완벽하지 않은 나에게 미소 지어보기. 어느새 우리는 참 많은 역할을 수행하며 살아왔습니다. 부모로, 자식으로, 일하는 사람으로, 친구로. 그러다 보니 나 자신을 들여다보는 일은 뒷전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묻고 싶습니다. 지금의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고 있는가? 나는 나에게 관대했는가? 지금 거울을 들여다보며 부족해 보이는 나에게 따뜻한 미소 한번 지어보세요. 그것이 치유의 시작입니다. 일 점 이 비교하지 않는 삶의 자유. 타인의 인생을 부러워하며 살아오신 적 있으신가요? 누구네 자식은 성공했다더라. 어떤 친구는 노후 준비가 철저하다더라. 하지만 말입니다. 남과 비교하는 순간 당신의 삶은 스스로 빛을 잃어버립니다. 당신의 삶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유일한 이야기입니다. 당신만의 호흡, 당신만의 속도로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고 계신 것, 그 자체로 충분히 귀한 인생이십니다. 일 점 삼 늦지 않았다는 믿음. 혹시 이제 와서 뭘 하는 생각 마음속 깊은 곳에서 올라오시나요? 그런 마음이 드실 때마다 스스로에게 다정히 말씀해 주세요. 지금이 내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다. 아직 나는 살아있고 살아있는 한 나는 배울 수 있다. 내 인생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늦은 것은 없습니다. 그저 지금부터가 있을 뿐입니다. 이 부 삶의 균형을 찾는 시간들. 이 점 일 일상 속 쉼의 아름다움. 하루 종일 바쁘게 움직이셨던 삶 그 속에서 쉼이라는 단어를 잊고 지내셨죠. 이제는 느긋한 산책 한 번, 따뜻한 햇살 아래의 낮잠, 좋은 음악 한 곡이 당신의 삶의 깊은 위로가 됩니다. 쉬어도 되는 나라는 걸 스스로에게 허락해 주세요. 이 점 이 잘 쉰다는 것은 잘 산다는 것. 무언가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 그저 오늘 하루 조금 느려도 괜찮다는 생각으로 살아보세요. 차 한 잔을 천천히 음미하고 예전 앨범 속 사진을 넘겨보며 아, 나 참 열심히 살아왔구나 하고 스스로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그런 시간이 바로 잘 사는 삶의 본질입니다. 이 점 삼 욕심이 놓이는 순간 마음이 평화롭습니다. 욕심은 늘 우리 마음을 들쑤셔 놓지요. 조금만 더, 좀 더 나아지면. 하지만 그 끝은 언제나 모호하기만 합니다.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고 지금 있는 사람들과 웃을 수 있다면 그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더 가지지 않아도, 더 올라가지 않아도 당신은 지금 충분히 괜찮습니다. 삼 부 관계와 용서의 치유. 삼 점 일 노년의 관계는 다릅니다. 젊을 때는 자주 경쟁하고 비교하고 때로는 불필요한 오해로 멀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노년의 인연은 마음으로 맺는 인연입니다. 자주 보지 않아도, 말이 많지 않아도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조용한 동행. 그런 관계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외롭지 않습니다. 삼 점 이. 용서란 내 마음을 놓아주는 일입니다. 혹시 아직 마음속에 누군가에 대한 서운함, 미움, 상처를 간직하고 계신가요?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그 기억을 계속 붙잡고 있다 보면 그 사람의 잘못이 오늘의 나를 괴롭히게 됩니다. 이제는 그 마음도 놓아주셔도 됩니다. 삼 점 삼. 나 자신에게도 용서가 필요합니다. 그때 왜 그렇게밖에 못했을까? 그 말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런 자책, 오랜 세월 우리를 괴롭혔지요. 하지만 이제는 그 시절의 나에게도 이해와 사랑을 건네주세요. 그때의 나도 그 나름의 최선을 다하고 있었음을 기억해주세요. 삼 점 사. 관계는 따뜻함이 핵심입니다. 이제는 거창한 말이나 선물이 아니라 따뜻한 눈빛, 조용한 안부 인사, 차 한 잔의 정성. 그런 온기가 관계를 살리고 인생의 깊이를 더합니다. 잘 계시죠? 이 말 한마디가 세상에서 가장 큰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삼 점 오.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작은 실천들. 하루에 한 사람에게 안부 전화를 해보세요. 용서하지 못했던 사람을 마음속으로 떠나보내세요. 혼자 계신 이웃과 인사를 나눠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의 나에게도 수고했어요 하고 말해주세요. 그 모든 것이 당신을 더욱 사랑스럽고 존재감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드립니다. 당신은 지금 이대로 괜찮습니다. 어르신, 삶이란 늘 예측할 수 없는 길이었지요. 수없이 넘어지고 후회하고 울컥했던 순간들. 하지만 여기까지 오신 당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당신 자신에게 따뜻한 인정을 건네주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남들처럼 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대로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 자체로 하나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목소리를 듣고 계신 당신께 작은 위로와 따뜻한 공감이 닿았기를 소망합니다. 당신은 지금 이대로도 괜찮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당신의 삶을 조용히, 그러나 당당하게 이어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